안녕하십니까. 산림하는 남자 김정호입니다. 자, 우리가 한 시간 만에 처음부터 끝까지 빨리 보고 또 이제 그 안에서 뭐 이렇게 눈도장 찍는 건데, 이제 책을 보시는 분들은 저는 어, 눈도장을 찍는 거를 제가 연습을 시켜드릴 수 없기 때문에 <laughs> 빨리빨리 이제 찍으면서 이렇게 그 중요한 부분들 이렇게 강조하면서 이 책, 이 부분은 이렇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 선형계획법이라는 거는 이 교재 자체로 사실은 완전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형계획법하고 비슷한 거를 보통 중학교 삼 학년 수학 과정에 이제 포함이 돼 있어서, 자, 일 차 함수 두 개를 가지고 해를 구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 일 차 방정식이라고 나와 있는 이것에 이제 해를 구하는 게 이제 기본적인, 어, 이거 두 개나 세 개를 나열해 놓고 이제 해를 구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 선형계획이라는 거, 리니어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를 완전히 이해를 하고, 어느 정도 이해가 된 사람한테는 이 선형계획법 여기 그, 어, 임업경영 교재에서 설명하는 게 되게 어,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과정이, 자, 우리는 수포자가 되게 많잖아요. 그렇다고 공무원 시험은 포-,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 수포자가 공포자로 이어지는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 아, 중학교 일 학, 중학교 일 학년 때 기초과정을 배우고 삼 학년 때까지 조금 조금 이렇게 이제 반복하면서 배우고, 고등학교 때 또 다시 배워요. 아, 난이도는 약간씩 있지만 그렇게 어려운 과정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형계획법이라는 거, 이 책만으로 이해가 안 된다면 당연히 이제 그 중학교 교재 여기까지 돌아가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아, 그렇게 하시면 이게 이제 이 단어, 용어 이것들이 왜 이렇게 쓰였는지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 이렇게 그래프를 x, 여기 y축이고 여기 x축이죠, 그죠? 그래서 일차함수가 자, 기울기가 자, a가 마이너스 값이면 플러스 값이면 이렇게 갈 거고, a가 마이너스 값이면 이렇게 갈 거란 말이죠. 자, 그럼 이런 거를 기본적인 거를 이해 못한 상태에서 이 문장을 읽으면 수수께끼예요. <laughs> 수수께끼. <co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수업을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다 이해를 시켜드리지만 혼자서 책을 보는 분들은 아, 이런 부분도 다시 가서 거꾸로 돌아가서 공부를 하고 와야 된다. 그래야 이 부분이 이해가 되고 무슨 얘기인지 이해할 수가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선형계획법은 이렇게 해서 이제 목표 함수, 우리가 아, 자, 이익을 극대화할 거냐 아니면 비용을 최소화할 거냐, 어쨌든 두 개 이익은 올라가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제약함수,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이 어떤 거, 내가 동원할 수 있는 자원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걸 이제 제약함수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나타내고 나야 이 선형계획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정수계획법은 여기에 나오는 모든 변수들은 사실 정수가 아니고 소수점 단위에서도 이렇게 유효한데, 이 정수계획법은 우리가 하나, 개체를 반으로 나눌 수 없는, 뭐 영 점 팔, 영 점 칠 단위로 나눌 수 없는 소나 양 같은 어떤 목축, 산림에서 목축업을 한다면 그런 것들은 이게 분할이 불가능하죠. 그죠? 그런 경우, 그런 경우에 이, 서, 이 정수계획법을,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제약함수의 그 제약되는 조건이 아, 분할할 수 없는 경우, 그러니까 분할성 대신 변수가 정수가 되어야 한다. 이 얘기를, 자, 우리가 이 선형계획법 이런 걸 이해 못한 상태에서 그냥 뒤에 가서 분할성 대신 변수가 정수가 되어야 한다. 이게 뭔 얘기지? 이해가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니까 미리 가서 자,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 다시 가서 공부를 해야 되고, 결국 이 선형계획의 전제 조건은 여기 비례관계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에 이 목표 제약함수에 사용되는 변수들을 나눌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 이런 것들이에요. 자, 뭐 그러니까 그것들을 아, 이제 뭐 한자어로 나타냈을 뿐, 뭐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형계획법의 해법, 도표해법, 그림을 그릴 거냐, 아니면 얘를 그림을 그리고 다른 모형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그릴 거냐. 그래서 여기 난이도 있는 문제에 요 단체법이 아, 출, 출제가 되죠. 그래서 단계별로 일 단계, 이 단계에서, 그리고 중간에 이 단계에서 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이제 삼 단계, 사 단계에서 최종 결정해야 되는 것들. 그러니까 이걸 선형계획법을 이용하면 도입 변수, 방출 변수 이런 것들을 이해하실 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나서 하면 조금 이해가 될 거고요. 육 단계까지 해서 최적해가 아 이렇게 해서 가는구나. 반복적으로 계속 실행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선형계획에 의해서 이제 목재를 수확 조절하는 사례들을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이제 어, 어, 벌채량 결정할 때, 생장 방정식 만들 때, 선형, 어, 계획 모형을 구성할 때, 이거 최대화 시킬 거냐, 목재 생산량을 최대화 시킬 때 함수, 어, 제약 조건들은, 어, 이렇게 이제 나타내서, 어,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굉장히 요약하고 축약이 돼 있죠. 임업경영학 책에 나와 있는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이거를 다 이해하려면 이제 그런 기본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엘피에 의한 그 선형계획에 의한 산림경영 계획 사례도 이렇게 좀 넣어놨고요.
어, 이제 도해법으로 푸는 거, 어, 이제 이런 것도 이제 그림까지 다 그려야 되는데, 어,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laughs> 자, 그래서 사, 산림 계획을 이제 산림 경영 계획을 할 때, 네, 산림, 어, 이제 경영 계획의 이제 문제점 이런 것들을 돌출할 때 이제 기본적인 요소들, 이제 여기 이제 생산 계획, 이제 의사결정의 목적이 뭔가, 내가 지금 뭘 결정해야 되지? 이걸 분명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 내가 꼭 할게, 이제 목재를 최대로 생산할 거냐, 아니면 목재 생산 비용을 줄일 거냐. 지금 여기 나온 게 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기 요거 사용할 수 있는 비용에 제한 이런 것들을 아, 이제 기본적인 요소로 보고 이것들을 이제 함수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윤을 극대화할 거냐, 비용을 최소화할 거냐, 아니면 그 목재 생산 양을 이제 목재, 그러니까 뭐 어떤 산업을 이제 제대로 일으키려면 목재 생산량이 최대가 돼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그런 것들, 이제 목재 생산량의 흐름, 이제 이런 것들이 어, 주 대상이 될 거냐, 그 의사결정을 뭐를 가지고 할 거냐, 이제 이런 것들이죠. 자, 여기 나오는 요 문제, 적중 예상 문제 요거는 반복해서 많이 나옵니다. 키워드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어떤 정책이 있는지까지 좀 많이 보시고, 요 문제, 경영계획서 작성 순서, 제일 먼저 뭐 한다고요? 최종 심의서부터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루어지는데, 어, 대부분 뭐 이 문제 자체가, 어, 이제 문제 자체로 나오기보다는 아, 요게 먼저 반영이 돼야 되는 거구나. 자, 어떤 사업이든 똑같죠. 타당성 평가했는데 타당성 평가의 내용이 없대거나 <laughs> 반영이 안 되거나, 무슨 무슨 심의를 했는데 심의 내용이 반영이 안 되거나 이러면 어떻게 돼요? 예, 그분들 왜 불렀을까요? <laughs> 근데 솔직히 뭐 업무를 하는 입장에서 뭐 어떤 심의나 뭐 평가나 이런 게, 네, 평가나 이런 게 이제 뭐 기본적인 업무나 이제 뭐 이런 게 될 때는 좋은데, 어, 설계를 내가 하고 났는데 심의를 받았어요. 이제 그런 경우는 조금 상황에 안 맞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음, 어, 그렇습니다. 전문가를 잘 불러야 돼요. 예, 말 그대로 전문가인지, 아, 진짜 전문가인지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엉뚱한 경력 넣으신 분들, 아, 참. <laughs> 요즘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대통령 선거 때문에. 자, 산림휴양님은 산림휴양, 요, 요 이제 사전 테스트, 산림휴, 산림휴양은요, 산림기사에서도 얘를 뺄 건가? 사, 산림기사에서는 제가 과감하게 이렇게 얘기해요. 하지 마세요, 공부. 근데 공무원 시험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기 참 어렵죠, 그죠? <laughs> 예, 그렇게 하긴 참 어렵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어, 휴양림의 입지 조건 중에서 목재 생산은 공급 측면에 해당한다. 이제 이건 문장 자체로 이해하면 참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이 목재 생산이 아니, 목재 생산이라는 측면으로 보지 마시고 휴양림의 입지 조건의 첫 번째. 자, 여러분은 울창한 산림 속에서 내가 산림 휴양을 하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면, 어, 일주일, 이 년 전에 심은 요 조그만한 나무들 위를 내가 거닐면서 휴양을 하고 싶으세요? 울창한 나무 밑이 좋다고요? 휴양림의 전제 조건이 그거죠, 그죠? <laughs> 자, 그러면 목재 생산을 하려면 휴양림에서는 목재 생산을 솎아베기로 생산하죠. 큰 나무들은 남겨놓고, 또 솎아베야 나무가 또 더 굵어지고 옆에 나무들이 더 커요. 당연하죠. <laughs> 그러면 아하, 키 큰 나무들이 있는 숲이 휴양림의 전제 조건이구나. 그래서 여기 솎아베면 얘는 더 클 거고, 어, 여기 더 굵어질 거죠. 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게 쉬워요. 근데 책 전체를 읽어보면 이제 그런 맥락으로 써져 있는데, 이렇게 문장을 하나 딱 띄워놓고 보면 아, 참 어렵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부분은 자, 이렇게 그 휴양림 관련된 부분은 그래도, 어, 산림기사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공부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 공무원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게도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이 정도는 공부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 이 내용을 좀 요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법률상의 산림휴양의 개념, 복지, 복지 서비스, 휴양문화, 치유, 교육 이런 게 이제 각각 각종 법에 이렇게 반영이 돼 있죠. 법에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정의. 그래서 이 정의 이제 약간 이제 꼭 필요한 내용을 요약해놨고, 산림 교육과 산림 휴양이 과거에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이런 내용들을 좀 서술해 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문장은 별로 없어요. 다. 그다음에 다목적 산림 경영의 뭐 산림 휴양, 그리고 휴양학의 범주, 휴양의 조건, 뭐 이런 것들을 쭉 서술을 해놨는데, 여기서는 중요한 <laughs> 내용이 저도 딱히 짚지는 못해요. 근데 자, 이런 거를 내가 하나 더 공부하면 어때요? 예, 합격으로는 한 발짝 더 나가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어, 그러니까 숲길 같으면 등산, 트레킹, 레저 스포츠, 탐방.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외워요. 뭐, 아, 숲길이 뭐지? 그러면 등산로, 트레킹로, 뭐 레저 스포츠로, 뭐 탐방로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등트레 탐휴, 등트레 탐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죠? 이제 첫 글자만 따면, 어, 약간 어색하지만 숲길은 등트레 탐휴, 숲길의 종류는 등트레 탐휴 이런 식으로 외워요.
그럼 산림, 그리고 나면 나머지 개념들은 휴양림과 산림욕장의 차이가 뭐죠? 휴양림에는 머물고 숙박할 수 있는 시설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죠. 산림욕장엔 그게 없어요. 근데 치유의 숲은 치유를 하려면 사람들이 먹고 자고 하는 것보다 와서 머무르면서, 자, 우리가 치유라고 얘기하면 산림 치유 이렇게 얘기하면 향기 성분, <laughs> 음이온, 피톤치드가 사람의 어떤 그 심리적인 치료에 보탬이 된다. 이런 논문에 이제 몇 줄 서술된 걸 근거로 해서 만들어졌죠. 명백하게 증명된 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자료도 부족해요. 어쨌든 치유 이러면 향기와 경관에 의해서 치, 어, 그거를 이제 한다는 거죠. 그런 어떤 그 기본적인 키워드를 이해한 상태로 넘어가게 되면, 어, 그렇게 이제 어렵지는 않고요. 어, 여기 숲속 야영장, 산림 레포츠 시설 이런 것들이 요 차이가 있죠, 그죠? 텐트 치고, 그리고 이제 레포츠 시설 안에는 모험형, 체험형, 모험형, 체험형. 자, 종류가 있는 것들은 우리가 공부하면서 포인트 뭐 이런 것들로 이제 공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은 이제 잘 확인을 하시고요. 자, 자원 중심형 휴양에는 원시형, 중간형, 현대형 휴양 이제 요런 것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 안에 카테고리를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다음에 활동 중심형, 그다음에 휴양림의 자연 휴양림의 수림 공간 유형이 산계림, 소생림, 밀생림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헷갈리는 개념들이 요 부분은요. 요 부분은 특별히 특별히 문장이라기, 문장이라기보다는 얘를 구분을 하라는 개념으로. 자, 산계림에는 식생 밀도가 낮죠. 그럼 주로 뭘? 활동할 수 있게. 대신 이용 밀도가, 자, 산계림은 목재 밀도, 나무의 밀도 이런 것들은 낮지만 이용 밀도는 어때요? 높죠. 그럼 문장으로는 이렇게 출제가 되면 헷갈릴 수 있는 문장이에요. 그러면 이게 출제하시는 분은 아하, 내가 설, 수업할 때 설명해 보니 잘 이해를 못하, 못하더라. 아, 그러면 <laughs> 얘를 출제를 해서 아, 구분했는지 안 했는지, 내 수업을 잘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얘를 구분을 해줘야 되겠구나. 그죠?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밀생림 중심은 이제 거의 이제 폐쇄적이고 이렇기 때문에 어, 일단 자연 생태계를 주로 유지하고, 얘는 직접적으로 이제 그 활동 공간으로 활용하기보다는 이제 배경적인 역할 이런 거를 하기 때문에 주로 이제 활동이나 이런 거는 어, 그 산계림, 소생림 이제 요런 거에서 어, 이루어지는 거죠. 그다음에 산림 수요, 산림 휴양 수요, 이제 이게 어, 어떤 우리가 휴양 시설을 공급한다고 하면 이제 정책적으로 공급을 하는 거죠. 일단 그 국가에서 이제 세금을 들여서 이런 것들을 수요를 잘못 예측하면 어떻게 돼요? 적자가 나고 또는 사람들이 이용을 안 하게 되죠. 적자가 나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세금으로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이윤을 목적으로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정책 수, 수혜자의 만족도, 이것들을 위해서라면 다른 부분은 약간 희생돼도 되는 게 정책적으로 공급이 되는 이제 공공재의 성격인 거죠. 그렇다고 본다면 이 휴양 수요를 수요자한테 이제 어느 정도로 널 활용을 할 거야? 이제 이런 걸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그죠? 물어보거나 아니면 다른 요건들로 이제 조사를 하거나, 이게 우리가 물어본다는 것이 설문조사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예측해서 이 예측에 맞도록 공급을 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타당성 평가 또는 타당성 조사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거기하고 관련된 변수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구분은 그 변수들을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고요. 잠재 수요, 유효 수요, 현시 수요. 자, 여기 용어가 약간 어렵죠. 현시 수요. 실질적인 참여가 이루어지는 수요를 현시 수요라고 한다. 이 부분도 아까 그 공무원 시험에서 출제되는 부분이 우리 요, 요 부분, 지금 이 부분, 어, 수림공간 유형에 대한 출제, 그 다음에 어, 휴양의 자원의 유형, 자원 중심형, 그 다음 활동 중심형, 이런 유형의 구분. 또 여기에서 보시면 잠재 수요, 유효 수요, 현시 수요의 구분. 자, 그래서 그러니까 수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곧바로 현시 수요가 머리 위에 올라와야 돼요. 잠재 수요는 모르겠는데, 왜냐하면 현시 수요라는 단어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잘 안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시험 공부라는 목적을 두게 되면 내가 낯설은 단어는 익숙하도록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산림 휴양의 수요는 잠재 수요, 유효 수요, 현시 수요가 있다. 그럼 잠재 수요는 어떻게 조사해서 구분할 수 있을까요? 유효 수요는, 현시 수요는. 자, 이제 그런 그 단어들을 좀 구분을 해서 보시면, 아, 이제 그, 그, 좀 개념 이해가 쉽고요. 요 표가 이 그 휴양 참여의 의사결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수요, 얘를 이제 유효 수요라고 하고, 실질적으로 대상지 방문을 해서 참여, 활동에 참여하는 수요를 이제 현시 수요라고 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요 현시 수요죠. 그러니까 <laughs> 표현된 수요, 자, expressed 이제 수요, 이제 이렇게도 나타내는데, 그러니까 우리한테 중요한 개념은 요 현시 수요와 유효 수요의 개념이다. 그래서 뭐 잠재 수요는 실현이 될 수도 있고 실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개념들, 또 여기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있죠. 가계 생산 이론, 이런 거 시험에 안 나와요. 앞에 원, 투, 쓰리, 하나, 둘, 셋 이렇게 <laughs> 구분할 수 있는 개념의 낯선 개념, 현시 수요, 이런 것들은 이제 시험에 출제가 된다는 거죠. 어떤 시험이나 공통점이에요, 이런 거는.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가 휴양에서는 이제 구분하라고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어, 그래서 휴양자원을 이제 조성 및 관리하는 방법에 있어서 이제 이론적인 내용들이고요. 이제 부지의 외부적인 조건, 자, 요런 건 이제 외부 용역 주실 때 <laughs> 이제 공무원 돼서 이제 외부 용역 주시면 이제 이런 순서 절차 요것대로 많이 하게 되니까, 아, 그때 가서 한번 보시고요. 그러니까 공무원 공부하시고 이 책 버리지, 버리지 마세요. 자료 또 찾으려면 한참 걸려요. <laughs> 공무원 붙으시고 업무 익숙해지려면 한 칠, 팔 년, 한 오, 육 년 걸리나요? 그때까지 가지고 계세요. 제가 너무 오래 가지고 있으라고 하나요? <laughs> 아, 다 외웠으면 필요 없고요. 자, 어쨌든 공간계획, 뭐 자연휴양림, 숲해설 이런 공간계획들은 읽어보시고, 여기까지는 잘 출제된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그 휴양자원 관리 이론, 이제 뭐 수용력, 그다음 변화의 허용 한계, 요 부분. 훼손이 발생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변화를 받아들일 것이냐 이제 하는 개념이죠. 이 수용력은 이 휴양림에 어느 정도의 사람들을 유치할 수 있느냐예요. 어느 정도의 사람들을 유치를 해야 서스테이너블 하게, 그러니까 지속 가능하게 이 휴양림을 운영할 수 있냐. 너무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게 되면 산책로나 이런 데 훼손된 데들이 늘어나게 되고, 물론 계속해서 복원을 하고 복구 사업은 하겠지만 요렇게 극심하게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요 범위 내에서 어, 하는 게 좋겠고요. 약간 낯선 단어들이 좀 있죠. 이 부분은 시험에 잘 출제가 안 됐어요. 그 사이에 적중예상 문제 이렇게 해서 보시고, 시험에 많이 출제된 유형들은 시험에 다 이렇게 구분을 해놨고요. 여기 상계림형 이렇게 좀 더 상세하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선순환과 악순환 도표, 이런 도표 되게 중요한 건 아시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아, 조금 이제 어려운 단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정책을 결정하면서 우리 이제 국제 정책, 이제 이런 것들, 그러니까 산림 정책을 어떻게 결정할 거냐, 바탕이 뭐냐, 여기에다가 이제 이 초점을 두고 보게 되면 이 지속 가능한 산림 경영, 이 단원이 Sustainable Forest Management죠. 그러니까 에스에프엠이라고 쓰게 되는데 이 개념이 사실은 약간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이제 최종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오 차 시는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